이제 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갑자기요? 대뜸이요?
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나주의 하나로항공이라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황정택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사 이름이 하나로 항공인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예전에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도 같은 질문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 시골마다 하나로마트 다 있잖아요. 동네마다 하다못해 정말 뭐 읍내마다 다 있고, 이쪽 농업용 드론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게 농민의 마음으로 현장에서 농민과 소통하고 싶었거든요. 소통하면서 일을 하고 싶어서 농민분들이 가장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브랜드가 하나로마트가 아닐까 해서 하나로 항공 <laughs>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건 지금 제작해서 판매될 기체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주문이 들어와서 명절에 조금 만들어 놨어요.
네.
이번 설 연휴 때 만들어 놨는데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배선 작업, 호스 배선 작업 좀 해놨고, 그리고 이제 브라켓 같은 거, 원터치 브라켓 이제 뭐 이렇게 드론 이제 입재에서 약재 바꿀 수 있는 이제 원터치 브라켓 작업 해놨고, 요거 볼트 체결하고 있었습니다.
네. 어.
오시기 전까지.
아.
아이고, 작업이 좀 남았네요.
그러면 아.
네, 남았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다 놔두고.
그럼 이런 브라켓은 기존에 따로 있는 드론들도, 기존에 이제 입지통만 갖고 있는 드론들도 혹시 개조가 가능한가요?
네네. 네. EFT 모델이라든지 뭐 이제 쿼드 모델 같은 경우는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네.
이제 일반적으로 조립식 드론, 이제 완제품이 아닌 형태의 조립식 드론들은 대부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지금은 이제 여기 약재통에 보시면 기존 이제 드론들 같은 경우는 배터리 트레이라고 해서 배터리 받침이 있었어요.
네. 네.
보시면 이런 구조, 이런 배터리 받침이 있죠.
네네. 네네.
네, 이게 조금 사용하실 때 좀 이제 여름에 사용하실 때 조금 불편하신 분도 계세요. 이게 벨크로 배터리 끼고 묶고 하는 게 좀 번거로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쪽 약재통에 좀 이제 타공을 하고 이런 3D 브라켓물 이거 제작한 거를 장착을 해서 배터리 얹어서 쓰실 수 있게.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제 배터리는 그 비행하더라도 이제 피치각이 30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드론이 배터리가 이탈할 확률은 없어요.
네.
이탈할 일은 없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장점은, 첫 번째 장점은 편의성이라고 말씀드리면, 두 번째 장점은 기체가 혹시나 추락했을 때 배터리가 자동으로 이제 이탈이 돼요.
음.
그때는.
네. 아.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빠지면서 기체 전원 공급이 차단되고 모터 같은 게 이제 이런 기자재들이 조금 더 고장날 확률이 좀 더 낮아지겠죠.
음.
예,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장착하는 브라켓은 직접 제작하신 건가요?
네네. 예, 뭐 제가 뭐 직접 깎은 건 아니고 그거 가져온 건데, 이런 요새 드론들 같은 경우는 사실 다 같은 모터 쓰고 거의 비슷한 프레임을 쓰고 있어요. 근데 그나마도 이런 편의장치 같은 거를 조금씩 이제 제공을 해드리는 것이 소비자가 쓰기에 좀 이제 편의성을 좀 높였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음.
이런 이제 연장약대 같은 게 이제 다 껴지는 구조거든요.
네. 네.
이런 브라켓이 있으면 이거는 지평상공에서 가져온 거.
음. 아.
이게 이런 구조에 이제 편의성이 좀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끼고 약대를 끼면 딱 맞죠.
아, 이러면
이게 차에 싣고 다니실 때 연장 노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덜렁덜렁거려요. 트럭 뒤에서.
네네.
그러면 이 약대를 이렇게 올리고 다니다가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트럭에서. 그러면 트럭 옆에 그 차들을 부딪힐 수도 있고 드론이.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다.
그렇죠. 그럼 보통 이런 드론들 제작하시면 기간이 한 대에 어느 정도 걸리나요?
네. 하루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하루에 한 대.
꽉 잡아서 이제, 왜냐면 비행 테스트도 많이 해봐야 되고 고객한테 이제 제품을 인도드리기 전까지 비행 테스트 많이 해봐야 되고, 비행성이 그 고객에 맞는 비행성이 또 따로 따로 존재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서 처음에 피치각 말씀드렸잖아요. 손이 조금 이제 손 감각이 좀 둔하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드론의 피치각을 좀 낮춰서 좀 드론이 천천히 움직이게 한다든지 조금 둔하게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사용자 맞춤형으로 제작을 하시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제 지금 이 기체 사장님께서는 연세도 어느 정도 젊으시고 기계 조작에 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좀 빠릿빠릿한 드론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네. 네네. 음. 아, 그러면 혹시 여기에 보면 지금 이거는 정비를 맡긴 기체들인가요?
<laughs> 네. 아, 요거는 이제 이번에 명절 전에 그 기체 수리를 맡기고 가셨는데 정말 오래된 드론이에요.
네. 네.
사실 이게 제가 전 회사에서 많이 만들었던 드론, 케레스라는 드론이고요.
아, 예, 예. 네네.
이게 아마도 2018년도에 쓰셨을 거예요. 거의 6년째 쓰고 계신, 6년?
음. 어.
6년? 6년째 쓰고 계신 드론인데, 제가 이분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 오래됐다, 바꾸시라.
아.
근데 아직도 잘 쓰고 계신다. 6년 된 드론을.
아.
그래서 이렇게까지도 말씀드렸죠. 이제 이 드론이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드론이 이제 놓아달라는 뜻이다. 기체 바꾸시라.
예.
아니, 왜냐면 <laughs> 농담이고요. 암대가 휘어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laughs> 지금 이게 지금 정 완전 근데 이래도 잘 날아요, 이 드론 제재 같은 게.
아. 음.
뭐 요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초창기 모델이긴 하지만 케레스 사각 암대, 사각 알루미늄 암대가 적용된 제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튼튼해요.
네네. 네. 음.
그리고 타 제품에 비해 그때 당시에는 가벼웠어요. 그래서 지금도 초기 중기 제초제는 요 드론으로 많이 뿌립니다.
음. 어.
많이 쓰세요. 그리고 이제 뭐 좀 이제 그 약도, 농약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좀 껄끄러운 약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보리 제초제, 똥풀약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약 같은 경우는 되게 찐득찐득해요.
음. 네네.
노랗고 막 기체 염색돼요.
음.
그런 약 뿌리기에는 좋죠. 막 뿌리기에는, 막 쓰기에는 좋은 기체.
아.
요것도 같이 놓고 가셨는데 요거는 N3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지금 뭐 한번 떨어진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막 여기 다리발도 지금 skid 쪽도 나가 있고 skid 이렇게 나가 있죠.
네네.
근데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쓰시면 사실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본사에 있던 사람으로서 이렇게 고객이 이런 상태의 드론을 날리게 해서는 안 된다.
아. 음.
물론 드론은 잘 날겠죠. 이게 skid가 다리발이 고장난 거니까.
네네.
근데 이착륙할 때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 드론은 항공기에 준하기 때문에 항상 이륙 후 점검, 이착륙 후 점검하시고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기 전에 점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음. 예.
정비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럼 요런 기체는 만약에 이제 추락을 했거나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정비를 한다면 기간이 어느 정도 잡힐까요?
예. 네네. 상황에 따라 너무 달라요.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른데 저는 이 수리에 대한 원칙을 당일 수리로 정하고 있습니다.
아. 당일
왜냐하면 이제 농민분들 같은 경우는 적기에 방제를 하셔야 되고 적합한 시기에 약을 치셔야 되는데 시기를 놓치시면 굉장히 좀 불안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해 농사가 뭐 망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신속한 AS, 당일 수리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네. 음.
다만 지금은 비시즌이니까 좀 천천히 하고 있는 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즌 되면, 농번기 되면 이제 최대한 당일에 수리가 되게끔 어떤 드론이든지 당일에 수리가 되게끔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아. 네. 그러면 대표님 혹시 이거는 그럼 뭔가요?
네네. 이게 지금 신형 입체통 지금 개발 단계인데 원래 이제 기존 제품은 기성품은 이거예요.
네.
50m 통?
아.
저기 보이시죠?
네네. 아, 이건가요?
예.
아.
예전에는 드론들이 이제 뭐 저기 6년 전 기체 말씀드렸죠. 저 때만 하더라도 이제 입제라고 하는 비료 같은 거를 입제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입제를 살포하는 드론이 많이 없었어요.
아.
근데 한 3년 전부터 이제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기체들이 대형화하면서 비료를 한 포대를 실을 수 있는 드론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 보시면 이 입자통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죠?
음. 네네.
50리터짜리고 비료 말고도 라이그라스는 부피가 되게 크거든요.
예.
막 이따만 해요. 막 안으면.
네네.
그러면 요거 다 한 포대가 다 들어갈 수 있게, 20kg 한 포대가 들어갈 수 있게.
아.
그 비료 뿌리시는 작업이 제일 힘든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삭 비료 뿌릴 때는 벼가 이만큼 자라 있는데 장화 신고 막 들어가고 잎재기 막 메고 막 뿌려 이렇게 뿌려야 이게 30kg가 넘어요.
아. 네. 네. 아.
근데 그 더운 날에 막 그 발 푹 빠지고 옆에 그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막 벼 막 자라 있어갖고.
네.
근데 지금은 드론으로 30초면 뿌립니다. 30초. 비료 한 포를 30초면 뿌려요.
아.
그러니까 정말 드론은 이제 농업에 있어서 필수적인 분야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드론들이 많은데 혹시 회사가 다 같나요?
네. 네네. 드론 종류가 좀 많죠.
예.
예. 사실은 뭐 제조사는 좀 이제 다른 제조사들도 있어요.
네네.
예, 종류가 다양하긴 한데 좀 여러 종류의 드론을 좀 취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다 혹시 정비는 전체가 다 가능하신 건가요?
네. 거의 모든 드론 다 수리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제 뭐 일반적인 조립기체라든지 완제품도 마찬가지고 DJI MG 같은 경우 아니면 이제 뭐 하다못해 제가 못하면 소개라도 시켜드립니다.
아. 아.
일단 드론 들고 오십시오.
아.
<laughs> 네.
요즘 EFT 거 G30이 굉장히 핫하게 뜨던데 혹시 그것도 들어오나요?
네네. Z30 들어옵니다. 저희 예약해놓은 부분이 있고 20대 정도 발주를 해놓은 상태고 지금도 예약을 받고 있어요.
네. 네.
저 예약하신 분도 5분 정도 계시고 그래서 그 뭐라고 하죠? 그 아이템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Z30 같은 경우는 완제품 EFT사에서 완제품 형태로 국내에 공급하는 드론이고 저희 하나로 항공도 그에 발 맞추어서 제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곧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전시 DP 기체도 준비 중이고 테스트할 기체도 예, 2대 정도 일단은 선주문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네.
취급하시는 드론들이 많은데 그러면 총판으로 이렇게 지금 회사를 내신 건가요?
네. 회사 퇴사를 하고 전남 나주로 내려오게 됐는데 이쪽 나주에서 창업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 여러 드론 메이저 제조사께서도 총판 자리를 주셔서 인투스카이 그리고 라이트모형, 헬셀 이런 메이저 회사분들께서도 총판 얘기가 나와서 그 세 개 회사에 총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전남에서 이렇게 세 가지 총판을 하시기 때문에 모든 드론을 다 정비도 가능하시고 판매도 가능하신 건가요?
네. 네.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그 모든 드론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이제 뭐 부족할 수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드론들을 취급하고 수리가 가능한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농업용 드론 제작을 혹시 몇 년째 해오고 계시나요?
네. 제작은 지금 6년 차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지금 해가 바뀌었으니까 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5년 차? 5년 차.
5년 차, 6년 차.
업계에 입문한 지가 6년 차 정도 되고, 예, 5년 정도 만들었네요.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농업용 드론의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만들어 오셨는데 혹시 이 지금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 추세인지.
네. 네네. 기체들 보시면 예전에는 거의 10리터급의 기체가 많았어요.
네,
예, 이제 29년도, 뭐 2019년도쯤에, 18년도, 19년도쯤에는 10리터급 기체들이 많이 돌아다녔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laughs> 기체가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뭐 610, EFT 610 모델이 나온 다음부터 나왔던 게 이제 쿼드 모델이거든요.
네,
410 프레임. 410 프레임이 이제 416 프레임으로 이제 바뀌었죠.
네,
416 프레임이 됐죠. 모터를 이제 X9 모터를 체결하고 장착을 하고, 드론들이 대용량 뭐 16리터, 20리터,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Z300 30리터까지 점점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물론 대형화된 드론일수록 규제가 많아요. 이제 뭐 안정성 인증이라든지, 그리고 사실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음,
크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게 혼자서 이제 작업하실 때 좀 노동의 강도가 증가할 수도 있고, 큰 드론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제 뭐 연비라고 하잖아요. 연비. 그러니까 배터리가 큰 드론일수록 비싸요. 그러니까 배터리 값도 비싸고, 큰 드론들은 이제 뭐 보험료도 많이 비싸고, 그리고 노동 강도도 아까 말씀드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드론이 필요한 지역들이 있고 필요한 농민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간척지라든지 한 필지에 3,000평 뭐 이상이신 분들은 큰 드론 쓰시는 게 좋죠. 왜냐하면 작은 드론으로 약을 하실 때는 약이 중간에 끊기잖아요.
음,
끊기는 분들 계시니까 필요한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드론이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 분에게 맞는 드론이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분에게 맞는 드론이 있다.
음,
자동차 같은 걸로 비유를 하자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승용차라든지 뭐 포터, 트럭 이런 것들이 다 활용되는 분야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농업용 드론도 마찬가지다. 고객의 특성에 맞게 고객에게 맞는 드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자세한 거는 앉아서 얘기를 하시죠.
아. <laughs>
<laughs> 너무 서 계신 것 같아가지고.